네, 카야까지.
카야한테
손수 쓴 초대장을 받았습니다.
얘기를
카야 이거 왜 갖고 왔어?
왜냐면은 다들 뭐 마실까봐.
어.
뭐 사줄 거야?
커피 돼.
커피? 커피 사줄 거야?
카야 돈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여줘봐. 보여줘봐. Show me.
어우 많네요.
아니 집안에 돌아다니면 굴러다니는 동전은 다 자기 거래.
Thank you.
와 로맨틱하다.
아, 너무 귀여워.
그거 같아서 Lady and the Tramp 그 강아지 스파게티 하나 받는 거.
어, 맞아, 맞아. 아, 너무 귀여워.
로맨틱하다.
파키트 여기 올리면은
예.
파키트야.
하야 할머니 뽑아줘.
Yum yum. It's so yum yum.
하나 보면
나.
이거 주세요.
음, 땀을 나도 땀을 나도 수영
작게 얘기해도 돼.
누가
아, 살짝 프리치 할머니다. 이건 뭐야?
약간 지금 나만 따라와 이러면서 엄청 신났어. 어머머머머머 왜 저래?
어, 귀여워. 지금 엄청 신나. 지금 어디 그 toy shop 가지고 지금
Let me see what you're getting. 우와 너무 예쁘다.
목걸이 산대.
<laughs> 이걸 카야가 골랐어?
받아.
와 좋겠다. 카야가 카야 용돈으로 사는 거야?
카야 지갑 열리는 거야 지금.
So that comes to $16, thank you.
돈 드려.
Oh, thank you.
지금 할 거야, 카야? Can we please cut the tags off and she'd like to wear them now? Yeah.
네.
Got it, 카야?
You got that? You got that?
I got it. I got it.
Yes.
이거 엄마 지갑에 넣어?
아니 매직가
뭔 원리야? 이게 무슨 원리야?
자 이거.
What do you say? Thank you 해야지.
Thank you.
우와.
Thank you.
아 너무 예쁘다. 보여.
아이스크림 사자.
카야 우리 아이스크림 사주는 거야?
아이스크림 사줄 거야? 어떤 맛 사야 할 거야?
나는
카야 고마워.
네 개 중에 5불 냈거든?
음.
동- 동전으로 5불 냈는데
자기가 다 사준 것처럼. 카야 고마워.
아니 아니야.
진하다 진해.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야 생일이라서 동생이 태어나가지고 오늘은 민준이만 왔어요. 엄마 아빠는 집에서 민준이 동생이랑 있고. 그치 민준아?
응. 가지면 좋을 텐데.
가자 가자 가자. Happy birthday to you.
I'm a happy girl.
민준, 어, 민준이 너무 잘 춰. 와, 어, 우리 카야, wow. 갑자기 왜 추는 거야? 와. 아니, 얘네 갑자기 춤 왜 추는 거야? 화난 거 아니지? 고모 아니야? 맞네. 그랑.
No, no.
어.
자, 우리 날마다 우리에게
갑자기.
치킨 좋아하구나. 먹으면 집에서 또 하고 뭐야?
한정식 봐야겠네.
그래.
와, 이런 회까지.
너는 저거잖아.
대박이다.
이거 다 줘요.
카야 한 개 스토리 한 개 있어.
어떤 스토리예요?
그 um, last week 엄마가 그 카야 그 픽업했을 때 방에 그
네.
해요. 이거 다
들어가가지고
네.
줘.
나 방에서 내가 um, 이메일 한 개 읽었는데 준비돼?
네.
찌찌가
카야가 야 게임 그만해. 그 선생님도 배우는 거 봐. 그게 한국말 했으니까.
카야, 지금부터 템포가. <laughs> 어, 너무 맛있게 먹는데? 지금부터 템포가 그렇게 높으면 좀 이따 너, 어? 어쩌려고 그래?
이름 있는데 근데 마마가 쭈쭈가 했잖아. 그 그거 맛있었어.
맞아. 아, 진짜 맛있었어?
나 다 다 가지고 다 예뻐.
아, 진짜?
고마워.
고마워, 카야.
You just pushing Simon.
Sorry.
No, not to me.
음.
여기랑 대화가.
한국 회 같아, 한국.
이제 맛있는 케이크 먹는 거야. 아, 좋다, 그치?
나 마카롱 좋아하는데. What about mermaid boy? I like mermaid girl. Mermaid rainbow girl.
어머, 너무 예쁘다. <laughs> 와. <laughs> 너 왜 반대로 컵하고 있어? <laughs> 요정님. 와, 이번에 진짜 약간 엘사 케이크 같다, 엘사 케이크.
아니야.
아, 그래, 미안해.
아니야. Happy birthday to Happy birthday to her.
아니, 아직, 아직, 아직. 둘이. 그렇지, 아주 잘하네, 아주 잘하네. 조개 마카롱.
와.
근데 이거 어, 누가 꼭지다.
어, 너무 예쁘다. 예쁘다, 진짜 it is good idea.
Mermaid.
근데
여기에 마카롱 놓는 건 언니의 아이디어예요?
야.
우와. 나 이거 마카롱 먹.
Nobody.
우와, mermaid다. 너무 예쁘다.
네 살인데 왜 이렇게 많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One, two, three, four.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밀어 밀어.
이제 그 위에 있는 마카론들은 그 salted caramel 같은데?
와, 진짜 이쁘다. 쭈쭈도 이거 먹어볼게.
다른 거 비해서 많이 안 달고.
우와.
너무 맛있어.
알지?
응, 언니 먹어봤어요?
아니 그래서 뭐 보라고 내가
이거 먹어.
먹어봐, 먹어봐.
먹어요?
자르는 게 좀 이상해졌는데?
너무 커 너무 커서. 음 맛있다. 민준이 맛있지?
응.
음.
맛있어.
바사바사 먹을래.
우와, 잘 먹겠습니다.
나는 엄마가 하면 좋겠는데.
아,
왜? 왜?
아빠가 더 맛있어.
아니, 아빠가 여기 떨어뜨려서 안 맞지잖아.
에이 어머머.
나는 아빠 담당 일진이야. <laughs> 민준아, 민준이도 선물 가져왔잖아. 일로 와, 가자, 가자. 선물 가지고 오자. 잠깐만 기다려, 알았지?
짜잔!
어, 뭐야 근데?
안아준대. 아, 아, 이뻐.
뭐야 카야?
민준이가 골랐대. 우와!
이거 체인잖아, 마 체인.
짠! 이건 숙모가 주는 거야. 아니, 쭈쭈가 주는 거야, 알았어? 이거랑. 우와. 이거랑.
와, 두 개 있어 카야.
오!
뭐라고 해야 돼?
Thank you, everyone.
Thank you, everyone.
그다음에 또 삼촌 거 삼촌 거 할머니 거.
아, 진짜 웃겨.
와, 와, 카 뭐야?
우와, 드로잉이다, 드로잉. 와.
So much. So much.
많다. 어, 너무 많다.
It's so heavy to me.
우와. 우와.
엄청 많아. 뭐야?
어, 뭐 엄청 많아 또. 와.
많다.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샀어? 그건 또 뭐야?
뭐야? 올라프야? 야, 진짜 birthday가 이렇게 좋은 거구나.
걔네들 이거 아이 뭐 이렇게 모르게 보여.
오빠가 한 거야, 그거는. 진짜?
잘
Do you want it, Jesse? Do you want it?
카야 할머니는 이건데.
기다려, 알았지?
괜찮아요. 그래도 예뻐요.
어, 앉아서 열어봐야지.
뭐야?
오, 이게 뭐야? 아니, 이건 내가 가져야겠다. 어, I'm sorry. <laughs> 미안해. 아, 미안해.
이걸로 여기
야, 손 주세요. 오늘 만져서 하얀색 가져온 거야.
뭐야, 갑자기. 뭐, 뭐, 쇼- 뭐, PPL 하세요?
이거 아주 이거 아주
갑자기.
아, 돈 만지면 그런다.
돈 만져서. 때부터 그랬어. 돈 만지고 막 뭐 먹으면 먹지 마 말했어.
깨끗해.
민준이는 엄마가 줘.
민준이 엄마가 주는 거래. 민준이 엄마가.
사이 아빠는
와, 좋다.
같이 까줘 같이 까줘.
여기서 줘봐.
와.
거기 매장
어 어디 어디 있어?
그렇게 좋아? 아유, 그렇게 좋아?
어, 내 핸드폰이야.
아 거기 바비 핸드폰 사달라고.
이건 뭐야? 와, 카야 그렇게 주 이거 갖고 싶었어.
300불 가겠다.
진짜 좋아.
공룡 공룡.
Hello, is this Kaya?
Thank you, everyone.
Under the sea.
카야가 준비한 거 민준이 거야.
와, 좋겠다. 민준이도 좋겠다.
지금 이, 이, 이게 제일 좀 마음에 들어서 지금 빨리 이걸 보고 싶은 거야 지금.
진짜 귀엽. 아, 그래?
어 카야 그 말도 있어 이렇게 이만한 말.
딸 엄청 귀엽지? 말 구급차 불도 켜져요 이거. 어 진짜?
오 그래?
불이 어딨어? 저 버튼이 있어요.
먹고 싶다 이렇게.
이거 뜯으면 안 돼.
와, 할머니 이거 갖고 가야겠네.
자, 요즘은
장사하게.
그거 갖고 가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갖고 가.
장, 장난이라도 그런 말 하면 안 돼, 이제. 어, 엄마도 이런 거 엄청 좋아하잖아, 이런 거.
나 너무 귀엽다.
자. 아빠한테 맡겨놔, 이렇게. 아빠 이거 쓰지 말고, 잠깐.
아빠 이거 쓰지 마.
아빠, 아버님, 물, 아, 아버님, 물, 오빠.
하지 마.
헤헤 하지 마.
물을
어? 뭐, 해, 뭐 하지 마?
아빠한테 눈을 그래 하는 사람이 어딨노?
헤헤 안 했잖아.
어 이게 어디서
찌질해.
내가 오불인 걸 어떻게 알았을까?
어, 카약 거야, 카약.
그냥 보는 거야 아빠가.
아빠 안 가요. 아빠 카약 안 해.
거야.
아빠가 더 많이 주지, 카야.
모, 모으는 법을 가르쳐.
얘들아, 나중에 해라.
거다가, 거다가.
지갑 챙겨 우리 엊그저께 어머니 아버님
카야 진짜 좋겠다. 그니까 난 어렸을 때 이런 거 한 번도 안 받았어.
나도 어렸을 때 이런 거 안 받아서 이런 거 지금도 좋아하잖아. 너네 학원에서 많이 갖다 줬잖아. 그래서 학원에서.
어, 우린 유치원에서 다 애들이 막 놀다가 막 똥 묻히고 침 묻히고. <laughs> 미안해 오버했어.
그래요?
Happy birthday 주주.
너가 birthday지.
저희도 곧 갈 거예요.
Bye 카야. Bye girl.
안녕히 가세요.
잘 먹습니다 형님.
빠빠. <laughs> 어우 되게 짜증내 정말.
와, 내 손가락 익을 뻔했다. 어, 뜨거. 큰일 났다. 아빠 손 익는다, 이제 카야.
예, 진짜 재밌.
하지만은 카야를 위해 아빠.
아빠 손에 있는데 재밌어?
진짜 재밌.
하지만은 카야를 위해 아빠.
아빠 손
진짜 재밌.
하지만은 카야를 위해 하지만은 카야를 위해 하지만은 카야를 위해 아빠.
진짜 재밌.
아빠 손에 있는데 재밌어?
처럼 해주는 거.